저, 저 하면 되나, 되나요? 뭐부터 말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. 그 사실 여기 앉아있는 것도 조금 어색하고 처음에는 그냥 뻔해요. 그냥 그 프로듀서 형이 한번 해보라고 하길래 곡도 잘 써진다고 하고 그래서 그냥 호기심에. 근데 이게 진짜로 잘 써지더라고요. 예. 그때 쓴 게 그 난 이제 절대 그, 그건데 다들 예 들어보셨? 예, 맞아요. 그거 예. 이게 하나가 잘 되니까 계속 찾게 되더라고요. 좀 더 센 거, 조금 더, 더 센 거. 그렇게 한 이 년을 취해 살다가 패치한테 걸리고 뉴스에 도배되고 바로 실형. 이게 다행인 건지 뭔지 초범에다가 회사에서 이래저래 잘 막아줘서 한 육 개월 잘 받고 잘 있다 나왔습니다. 아, 그때 그 출소할 때 엄마가 그러더라고요. 잘 견뎠어. 잘했어. 육 개월이나 참다니. 장하다 우리 아들 그러더라고요. 그때 제가 엄마한테 앞으로 다시는 절대로 절대로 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어요. 안 되더라고요. 안 돼요, 이거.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.
여기 다시 들어오던 날 엄마가 그러더라고요. 괜, 괜찮아. 이번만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. 이번만 잘 버티고 나오면 다 나을 거야. 그러니까 나쁜 생각하지 말고 잘 있다가 나와. 안 되겠죠? 안 되잖아요, 이거. 그죠? 네, 뭐 그냥 뭐 다들 비슷하게 갖고 있는 뭐 그냥 그런 뻔한 이야기입니다.
이렇게 그대로 이어서 갈게. 이어서 이어서.